네, 안녕하세요. 우리말한자공부 고사성어 사자성어 161강 만자 이어서 합니다. 1만 만자가 좀 많았죠? 3편이 있었고요. 이제 이어서 찰만, 가득 차다, 찰만자 들어갑니다. 이제 뭐 더운 여름도 지나고, 네, 지겨운 장마도 좀 태풍도 지나가고 이제 선선한 찬바람이 가득 찬 좋은 가절, 좋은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네, 161강 찰만자, 만산홍엽이라, 만장일치, 만신창이, 여유만만, 그러고 싶죠? 월만즉휴, 뭐 우주의 법칙이죠. 영만지구, 예, 차면 기울죠? 네, 가득 찰만자. 의미는 차다, 뭐 가득 찬 거죠. 풀, 네, 가득 차 있다, 가득하다, 거득하다, 풍족하다, 만족하다, 흡족하다, 뭐 일정한 한도에 이르다, 뭐 어떤 미치다. 네. 가득 찰, 찰만. 대표 단어 소만. 네, 24절기 하나, 만물이 점차 성장하여 가득 찬다. 소만. 네. 불만, 뭐 가득 차지 않은 거죠. 네, 마음에 차지 않아 언짢을 때 불만. 네, 불평, 불만, 본인 건강에 해롭죠. <laughs> 네, 미만, 정한 수요나 정도에 차지 못한다. 미만. 네, 비만, 살이 찌고 뚱뚱하다. 네, 뭐 좋은 거 아니죠? 네. 만족, 마음에 모자람이 없이 흐뭇하다. 네. 네, 불만의 반대겠죠? 만족, 원만, 흔히 쓰죠? 충분히 가득 차다. 원만, 또 일이 되어감이 순조롭다. 조금도 결함이나 부족함이 없다. 또는 뭐 좀 모관하지 않은 거죠? 예, 둥글둥글한 거. 사람들 원만하게 사이좋은 거, 원만, 좋은 뜻. 네. 미만, 네. 어떤 사람들 미만과 이하, 초과와 이상을 잘 구별 못 하더라고요. 100 이상이면 100을 포함한 거고, 100 초과하면 101부터 100을 포함하지 않은 거고, 네. 10 미만은 10을 포함하지 않은 거죠. 10 이하는 10을 포함한 거고, 네. 미만과 이하 차이가 있습니다. 초과와 이상도 차이가 있고, 정확히 알고 써야죠. 네, 찰만자 좀 더 봅니다. 단어 만끽, 네, 뭐 음식 같은 걸 특히 마음껏 먹고 마시는 거, 네, 마음껏 즐기는 거. 만료, 뭐 기한이 다 차서 끝나는 거죠. 네, 충만, 가득 찬 거. 만만, 가득하거나 넉넉하다. 만기, 그 기한이 다 찬 거죠. 네.
미만, 널리 가득 찬 상태에 있다. 네, 만점, 뭐 규정한 점수에 꽉 찬 거죠. 네, 만점, 100점 만점에 100점. 네, 간만, 썰물과 밀물, 간조와 만조를 간만, 뭐 조수 간만의 차이가 있죠. 서해안이 좀 크죠. 만조, 밀물로 해면이 가장 높을 때, 반대는 간조죠. 네, 낮을 때. 만강, 가슴속이 가득 차다. 뭐 험만, 흡족, 네, 같은 말, 흡족하다, 뭐 만족한 거죠. 네. 만발, 꽃이 그냥 활짝 다 핀 거, 꽃봉오리가 활짝, 네, 최대한 핀 거, 만발. 네, 찰만자, 재미없는 <laughs> 우리말 공부에 이쁜 사진 하나 넣었습니다. 이제 가을이니까 어떻게 봄꽃보다 가을 단풍이 더 이쁜가요? 예, 제 눈엔 더 이쁩니다. 찰만자, 만산의 홍엽이라. 네, 온 산에 그냥 붉은 나뭇잎이 가득 찬 거예요. 만산 홍엽, 단풍이 들어 온 산이 그냥 울긋불긋할 때 만산 홍엽. 얼마 남았죠? 10월달. 네, 만산 편야, 산가들에 가득히 뒤덮인 것. 만면의 희색이라. 얼굴 가득히 기쁜 빛. 네. 반대 만면의 수색, 얼굴 그냥 가득히 그냥 수색, 수심에 찬 얼굴, 기쁨에 찬 표정. 만면 희색, 반대 만면 수색. 네. 뭐 생각하기 나름이죠. 네. 그래서 만장일치, 아주 흔히 쓰는 성어. 만장일치. 네. 그 회장, 그 장소에 모인 모든 사람들의 뜻이 완전히 일치한다. 만장일치. 네. 일종의 뭐 화백제도, 신라시대. 만장일치. 만벽, 서화, 벽에 가득히 걸거나 붙인 글씨와 그림. 그러고 싶죠. 옛날 문인들, 뭐 유명한 그런 곳엔 만벽서화 있죠. 만적일, 네, 가득 차면 넘친다. 만적일, 즉 모든 일이 오래도록 번성하기는 어렵다. 뭐 흔히 권불 10년, 아무리 권력도 10년 못 간다. 권불 10년, 화무 11홍, 아무리 이쁜 꽃도 10일 이상 피지 않는다. 흔히 이런 말 있죠. 만적일, 자연법칙, 뭐 인간의 법칙 같아요. 만면의 춘풍, 뭐 비슷한 의미, 기쁨에 그냥 얼굴이 그냥 가득 찬 만면의 춘풍, 훈풍 부는 거죠. 봄바람, 네, 만신창이, 예, 만신창이 온몸이 상한 데가 없어. 상처투성이, 네, 아주 그냥 형편없이 몸이 망가진 상태. 만신창이 육체든 정신이든 만신창이, 네, 만조백관, 뭐 조정의 모든 벼슬아치를 만조백관, 만실우환, 뭐 집안에 그냥 아픈 사람이 많아요. 걱정 많은 거죠. 만실우환, 만심, 환희, 마음에 차서 그냥 한껏 기뻐하는 거.
네, 가득 찰 찰만자 의미 알면 대충 짐작이 되죠. 만성의 풍우라. 그 성, 뭐 한양성, 뭐 성 전체 가득 차게 비바람이 그냥 몰아치는 거죠. 사건 사고가 널리 알려지는 거. 만목소연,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쓸쓸하다. 가을에 낙엽 떨어지고 찬바람 불면 만목소연, 소연하다. 호젓하고 쓸쓸하다. 만목수참, 눈에 띄는 모든 것이 시름겹고 참혹하다. 만목수참, 만목황량, 뭐 비슷한 어투들이죠. 눈에 띄는 모든 것이 거칠고 처량하다, 황량하다. 네. 만정도화, 뜰에 가득한 복숭아꽃. 네. 만지, 장서, 사연을 많이 적은 편지. 요즘 연인들 손글씨 편지 써나요? 네. 만정재신, 조정의 모든 벼슬아치. 네. 여유만만, 아주 흔히 쓰죠. 여유만만, 네. 여유가 아주 가득 찬 거. 네. 자신만만, 아주 자신이 가득 찬 거죠. 덕의 만면, 뭔가 뜻한 바를 얻었어요. 네. 뜻한 바를 이루어서 기쁜 표정이 얼굴에 가득 찬 거. 덕의 만면, 네. 호기만발, 호기롭게 뽐내는 기운이 그냥 가득 차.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는 거죠. 네. 뭐가 접시가 컵이 가득 차야 흘러 넘치는 거. 조금 오버하다가 다치죠. 네. 군의 만복, 많은 사람이 다 의심을 품고 있다. 군의가 만복이다. <laughs> 네. 월만즉휴, 그렇죠. 달도 차면 곧 기운다. 이지러진다. 모든 일은 성하면, 극성하면, 그 다음엔 뭐 최고에 오르면 그 다음에 내려갈 일만 남은 거죠. 네. 월만즉휴. 그래서 현명한 사람들은 뭐 최고 완벽한 걸 추구하지 않고 조금 비워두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복덕 원만, 네, 복과 덕, 행복과 이익이 넘쳐흐를 정도로 가득하다. 복덕이 원만하다. 녹만 창전, 네, 뭐 한 5월달 정도, 네, 창 앞에 푸르름이 가득하다. 초록이 가득해요. 뭐 창 앞에, 네, 창가에 초목이 푸르게 우거진 모양. 척과 망거 재밌어요. 던진 과일이 수레에 가득하다. 척과가 망거. 네, 여성이 남성에게 사랑 고백할 때 마음에 드는 남성이 있으면 맛있는 과일을 선물해 보세요. <laughs> 네, 돌이 많잖아. 복숭아와 오얏이 천하에 가득하다. 돌이 많잖아. 우수한 문화생이 많다. 불평, 만만.
불평한 마음이 가득 차다. 본인만 불행해지죠. 불평만만. 수진지만, 사람의 도리를 지키면 뜻이 가득 차고 군자의 도를 지키면 뜻이 편안하다. 자기 도리 지키면 마음이 편안하죠. 네, 몸도 편안하고. 자기 만족, 자기 자신이나 자기의 행위에 스스로 만족하는 것. 네. 지, 불가만, 바라는 바를 남김없이 만족시켜서는 안 된다. 이게 뭐 약간 동양적 사상이죠. 지, 불가하다만, 너무 완벽히 가득히 너무 끝까지 욕심내지 마라. 네, 조금 비워라. 네, 명만천하, 이름이 세상에 널리 알려졌다. 명만천하. 네, 번화성만, 번성하고 화려함이 가득하다. 네, 배만복명, 한때 뭐 만주족을 배반하고 명나라를 복원하기 위한 그런 운동이 있었죠. 네, 배만 복명, 병자호란 이에 효종 때 뭐 성했다고 하네요. 말만 그랬죠. 네, 영만지구, 가득 차면 기울고 넘친다. 영만지구, 가득 차고 가득 차면 그 다음에는 넘치려고 이지러지고 쓰러지고 기울어지고. 네. 즉 만사가 다 이루어지면 도리어 화를 가져오게 된다. 너무 과욕 부리지 마라. 과유불급. 명만일국, 이름이 한 나라에 가득 찼어요. 뭐 최고의 유명인사. 한담 만문, 심심풀이로 북가는 대로 쓰는 어떤 그런 글씨를, 문장을 한담 만문. 네. 거목 만당, 거목관자가 집에 가득하다. 거목 만당, 즉 어진 신하가 조정에 가득함을 현신이 가득한 거죠. 그런 나라 잘 되겠죠. 네. 임금이 뛰어나겠죠. 임금이 뛰어나지 않으면 간신만 가득하죠. 수색 만면, 근심스러운 빛이 얼굴에 가득 차 있다. 수색이 만면하다. 심만의족, 마음에 흡족하다. 심만의족. 네. 지만의 덕, 바라는 바대로 되어서 마음이 몹시 흡족할 때 지만의 덕. 네. 뭐 비슷한 의미들 많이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오늘 찰만자 161강 봤습니다. 우리말 한자 공부. 네. 만산의 홍엽이라. 이제 가을이죠. 예. 뭐 한 달 지나면 만산 홍엽, 멋있는, 네. 봄꽃보다 더 아름다운 가을 단풍들 꼭 구경들 가시자고요. 만산 홍엽 기대됩니다. 만장일치, 네. 그 어떤 회장에 모인 모두가 다 하나로 일치. 네. 이견이 없는 거죠. 네. 만신창이 뭐 전쟁터에서 창에 찔리고 화살 맞고 한 그러한 죽어가는 병사 생각해 보시죠. 만신창이. 네.
여유만만, 여유만만, 아주 그냥 여유가 만만한 거죠. 월만즉휴, 달도 차면 기운다. 세상 만물의 법칙이다. 월만즉휴, 영만지구, 뭐 올라가면 그 다음 내리막길 있죠. 내리막길 있으면 그 다음 오르막길 있고, 네. 가득 차면 그 다음에 이지러진다. 기운다. 이상 161강 찰만자 마칩니다. 늘 즐겁게 같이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